어디 아프세요? 허니문의 사랑이 필요하다. 오, 너무 아파. 허니문이 고백을 안 하면 루시드 죽겠다. 허니문 빨리 빨리 사랑의 표현을 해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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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오늘 마지막 방송이었네.
<laughs> 아무도 고백을 안 했다.
이제 누가 방송해주냐?
아무도.
어머니, 사랑합니다.
어.
그러니 이제.
어? 어? 아니, 그런 고백이 아닌데.
사, 사, 사천 짜장 먹고 싶다.
아, 어. 아이씨. 아이씨, 나도 이제 먹고 싶다. <laughs> 아, 진짜.
조만간에 유론 혼자 남겠네 브이레코드.
다 아무도 루시드가 허니문 사랑만 있으면 살 수 있는 루시드가 아무도 사랑을 안 주었다. 꽥. 죽었다. 미안, 그건 줄 수 없어. 그럼 뺏어갈 거야. 뺏어갈 거야. 방종하면 어디 가야 돼? <laughs> 방종. <laughs>